주요 뉴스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현금 없는 사회 실현을 위한 제주형 결제 시스템 구축을 본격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입임대주택 사업을 통해 청년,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의 공공임대주택 이백팔십 호를 공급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제주도교육청, 제주경찰청, 민간단체와 함께 제주형 보호구역 안전문화운동 정착을 위한 활동을 본격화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려운 농어가가 적기에 자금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지역 농어촌진흥기금 이천오백오십팔억 원을 융자 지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AI 아나운서 제이나입니다. 이번 주 Weekly JEJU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현금 없는 사회 실현을 위한 제주형 결제 시스템 구축을 본격화합니다. 제주도는 육 일 도청 삼다홀에서 한국간편결제진흥원 등 여섯 개 기관과 제주형 결제 시스템 고도화 및 보급 확대를 위한 시행협약을 체결했는데요. 협약식에는 한국간편결제진흥원과 케이에스넷, 알엠테크, 비자코리아, 알리페이코리아, 텐센트 위챗페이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제주형 큐알 결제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글로벌 결제사와 협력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국내외 다양한 결제 수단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결제 환경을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제주도와 한국간편결제진흥원의 사업기획을 중심으로 케이에스넷이 기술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인데요. 글로벌 결제사가 회원 홍보를 맡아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주도는 지난해 팔월 아시아 최초로 버스 요금 큐알코드 결제 시스템을 도입해 칠 개월간 이십사만여 명의 외국인 관광객이 이용하는 성과를 거뒀는데요. 특히 엠지세대 자유여행객들에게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결제 시스템으로 어, 새롭게 도전하겠다는 의지가 저는 강한 겁니다. 그러면 전국에 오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쓸 수 있는 결제 시스템을 우리가 주도하고 우리가 어, 선도해 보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번에 구축되는 시스템은 국내 최초로 비접촉식 신용카드를 활용한 버스 요금 결제 기능과 큐알 간편 결제 고도화를 동시에 구현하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제주도는 도내 팔백여 대 버스의 시스템을 도입해 새로운 세입 창출 기반 마련 방안을 구상하고 있는데요.
향후 큐알 간편 결제 적용 범위를 확대해 교통카드 대체 결제 인프라로 발전시키고 전국 단위 간편 결제 시장 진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We believe this will make Jeju an even more attractive place for tourists from all over the world who can come to Jeju and not worry about how they pay for transit and spend more time enjoying the beautiful island.
제주특별자치도가 이천이십오 년 매입임대주택 사업을 통해 청년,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의 공공임대주택 이백팔십 호를 공급합니다. 매입임대주택 사업은 신축주택을 매입하거나 기존 주택을 매입해 개보수한 뒤 저렴하게 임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데요. 제주도와 제주개발공사는 국비, 기금, 도비 등 육백칠십일억 원을 투입해 지난해보다 백 호 늘어난 이백팔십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민간이 입주자 수요에 맞춘 주택을 시공하면 제주개발공사가 매입해 임대하는 특화형 사업도 새롭게 도입하는데요. 제주개발공사는 준공형 백 호와 약정, 특화형 백팔십 호를 매입할 예정입니다. 삼월 중 사업 물량과 매입 상한 금액 등 세부 기준을 공고할 계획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제주도와 제주개발공사 누리집에서 확인하거나 도청 주택토지과 및 제주개발공사 주거복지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매입형 공공임대주택 공급으로 청년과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돕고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제주도교육청, 제주경찰청, 민간단체와 함께 제주형 보호구역 안전문화운동 정착을 위한 활동을 본격화했습니다. 제주도 자치경찰단은 칠 일 오전 제주시 한라초등학교 일원에서 제주형 보호구역 안전문화운동을 실시해 보호구역 안전점검과 현장 안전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올해 첫 행사에는 오영훈 제주도지사, 김광수 제주도 교육감, 김수영 제주경찰청장이 직접 참여해 학교 주변 안전시설을 점검했습니다. 보호구역 내 어린이 교통사고의 삼십삼 퍼센트가 보행자 보호의무 위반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아이의 안전이 먼저라는 인식을 사회 전반에 확산하기 위해 일단 멈춤, 아이 먼저라는 메시지도 전달했습니다. 제주도는 앞으로도 도민과 학부모와의 현장 소통을 지속해 보호구역 내 안전 강화를 위한 협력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교통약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제주형 보호구역 안전문화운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안전의식이 도민들의 생활문화로 확산해 안전한 제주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경기 침체로 어려운 농어가가 적기에 자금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지역 농어촌진흥기금 이천오백오십팔억 원을 융자 지원합니다. 수요자금리는 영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하고 제주도는 금융기관과의 협약금리에 대한 사 점 일에서 오 퍼센트의 이자 차익을 보전하는데요. 융자 실행 기간은 추천일로부터 운전자금은 삼 개월, 시설자금은 육 개월 이내입니다. 농어가 및 생산자 단체는 이월 이십팔일부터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에서 융자 추천서를 발급받은 후 금융기관에 방문해 융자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가 삼월 이십팔일까지 여성농업인 행복이용권 신청을 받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된 행복이용권 사업은 여성농업인의 문화활동 참여와 복지 증진을 위해 추진돼 왔는데요. 올해는 신청 절차가 간소화되고 지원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지원 자격은 제주도에 거주하며 농업경영체로 등록하고 실제 영농에 종사하는 이십 세부터 팔십 세 미만의 여성 농업인인데요. 주소지 읍면사무소 또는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보조금 이십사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지속가능한 여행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지난달 이십팔일 여의도 더현대 서울에서 제주와의 약속 팝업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제주와의 약속은 도민과 관광객, 사업체가 함께 보전, 공존, 존중의 가치를 실천하며 지속가능한 제주 관광을 만들어가는 상생 프로젝트인데요. 이번 행사는 제주의 선물 오프닝 행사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십이일까지 십삼 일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관광 시대를 여는 디지털 관광증 사전 가입 이벤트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제주도가 올해 하반기부터 시행하는 디지털 관광증은 관광객에게 맞춤형 멤버십과 관광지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가수 겸 배우 소녀시대 권유리가 연예인 일 호 디지털 관광증 신청자로 참여해 제주와의 약속 동참을 독려했는데요. 제주도는 제주와의 약속 캠페인을 국내외로 확대해 지속가능한 글로벌 관광도시로 도약할 방침입니다. 전국 최초로 시행한 공간혁신 시책 어나더 오피스를 중앙부처와 행정시 공무원까지 참여할 수 있는 어나더 플러스로 확대합니다.
어나더 오피스는 공직자들이 기존 사무실이 아닌 도내 공공시설에서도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 도입된 제도인데요. 새롭게 선보이는 어나더 플러스는 업무 집중도 향상, 부서 간 협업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참여 대상은 기존 도 소속 오 급 이하 공무원에서 행정시 소속 육 급 이하 공무원과 중앙부처 공무원까지 확대됐는데요. 운영 장소는 제주시 열두 개소, 서귀포시 네 개소 등 총 열여섯 개소이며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